과연 그리고 과연 두 번째 시간입니다. 약속받은 사람들. 성경에 보면 버리지 않고 떠나지 아니하겠다고 약속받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1. 야곱. 창세기 27장 28장에 보면 시련을 당하고 있는 야곱의 모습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그에게 끊임없는 환난이 찾아옵니다. 그는 아버지의 집을 떠났습니다. 자기를 그렇게 보호해 주던 어머니의 사랑도 이제 곁에 있지 아니합니다. 형 에서의 증오를 뒤로하고 그는 고향을 떠났습니다. 외삼촌에게 왔으나 라반까지도 그를 배신하고 말았습니다. 이제 그는 할 수 없이 고독한 광야로 쫓겨나와서 돌을 베개 삼고 하늘을 지붕 삼아 이슬을 맞으며 말할 수 없는 고독 속에 빠져 있습니다. 그에게는 내일을 향한 아무런 희망이나 기대도 없었습니다. 이때 야곱의 꿈 가운데 하나님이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하늘과 땅을 연결하는 사다리를 보여주었습니다. 거기에 천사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여 하나님과 야곱을 연결하는 위대한 역사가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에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창세기 28장 15절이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들었을 때 야곱은 얼마나 용기 백배했을까요? 때때로 우리는 사람들이 다 적같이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아무도 나를 이해하지 못하고 내 마음의 상처와 고독을 알지 못한다. 나는 버림받았다고 느끼는 바로 그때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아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나님은 내가 함께 함으로 고난이나 시련이 도무지 없을 것이라는 약속을 한 일이 없습니다. 그리스도인에게도 고난과 시련과 역경은 끊임없이 찾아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은 야곱이 당하는 고난과 시련과 역경 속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약속입니다. 이것은 무의미한 고난이 아니라 의미 있는 고난입니다. 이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이 목적을 이루는 것입니다. 야곱의 계속되는 환난 속에서도 야곱을 향한 하나님의 위대한 계획은 착착 이루어져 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고 성경은 약속하셨습니다.
2. 모세. 신명기 31장 6절은 모세가 이스라엘 대중 전체를 향해서 던지는 말씀입니다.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을 앞에 두고 있었습니다. 출렁이는 요단강 물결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저 가나안 복지를 점령할 수 있을 것인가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정탐꾼들은 돌아와서 보고하기를 우리의 힘으로는 도무지 저들을 이길 수 있는 승산이 없다고 말합니다. 이제 낯선 가나안이라는 정복의 땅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실망하고 있었습니다. 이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모세는 이스라엘 군중 가운데 벌떡 일어섰습니다. 그리고 외치기를 너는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라. 그들을 두려워 말라. 그들 앞에서 떨지 말라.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가 그가 너와 함께 행하실 것임이라. 반드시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시리라. 신명기 31장 6절이라고 했습니다. 이 하나님의 약속이 함께 한다면 가나안 땅의 적들을 이스라엘이 두려워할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우리는 때때로 상상에서 우러나는 공포의 지배를 받습니다. 미지의 땅에 대한 두려움을 갖습니다. 나는 어떻게 이 환경에 부딪혀야 할 것인가 라고 고민합니다. 그러나 모세를 통해서 들려왔던 이 하나님의 말씀은 아직도 우리에게 들려오고 있습니다. 이 약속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감히 가나안 땅에 대한 위대한 도전을 시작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3. 여호수아. 모세는 죽었습니다. 여호수아는 훈련되지 않은 이스라엘 백성을 데리고 이제 바야흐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새로운 지도자, 경험 없는 미숙한 지도자가 새로운 과제를 부여받았습니다. 그의 마음속에 공포가 있었을 것입니다. 만감의 생각들이 여호수아의 마음을 스치고 지나갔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때에 여호수아는 하늘로부터 들려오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너의 평생에 너를 능히 당할 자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마음을 강하게 하라. 담대히 하라. 너는 이 백성으로 내가 그 조상에게 맹세하여 주리라 한 땅을 얻게 하리라. 여호수아 1장 5, 6절. 이 약속의 말씀을 들었을 때 여호수아는 아무것도 두렵지 않았습니다. 이 하나님 한 분의 약속은 여호수아로 하여금 출전 명령을 내리기에 조각에 만들었을 것입니다.
4. 다윗. 역대상 28장 20절에는 최후가 가까워진 다윗이 사랑하는 아들 솔로몬에게 유언같이 주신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아들 솔로몬에게 이르되 너는 강하고 담대하게 이 일을 행하고 두려워 말며 놀라지 말라. 내가 여호와의 전 역사의 모든 일을 마칠 동안에 여호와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사 네게서 떠나지 아니하시고 너를 버리지 아니하시리라. 다윗이 성전을 짓기를 원했지만 하나님은 그 책임을 솔로몬에게 주었습니다. 사랑하는 아들에게 성전 건축이라는 이 거대한 역사를 위임시켰을 때 다윗의 마음속에 얼마나 많은 생각이 스치고 지나갔겠습니까? 그러나 다윗은 이 하나님의 메시지를 사랑하는 아들에게 남겼던 것입니다. 다윗은 자기의 전생의 수많은 인생 경험을 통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신 것을 누구보다도 잘 경험한 사람입니다. 그의 방황하던 시절에 하나님이 자기를 붙들어준 경험을 다윗은 기억하고 있습니다. 어린 시절 초원에서 양떼들을 지킬 때 하시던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했던 다윗이었습니다. 전쟁터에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어린 소년으로서 골리앗을 상대하여 위대한 승리의 기적을 체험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사울왕에게 쫓겨 여기저기 유랑하던 시절에 자기와 함께 하시던 그 하나님의 신실한 보호를 체험했던 다윗이었습니다. 궁중에서 한 나라를 통치할 때 함께 하시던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했던 다윗이었습니다. 함께 하시던 하나님, 이 하나님이야말로 다윗이 사랑하는 아들에게 남기고 싶은 최대의 유산이었습니다. 5. 미지의 사람 당신. 이사야 41장 17절에 보면 이 사람의 이름이 나타나 있지 않습니다. 이 미지의 사람, 바로 당신에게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가난하고 빈핍한 자가 물을 구하되 물이 없어서 갈증으로 그들의 혀가 마를 때에 나 여호와가 그들에게 응답하겠고 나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지 아니할 것이라. 당신의 생활이 타는 듯한 갈증을 느끼고 있습니까? 인생의 고민과 고독이 여러분을 지치게 만들고 있습니까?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이 갈증과 타는 목을 끌어안고 십자가에 나와서 주님을 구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너를 버리지 아니하겠다고 약속하십니다.
목이 마른 자는 갈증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리고 이 갈증의 문제는 사람에게서 해결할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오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 생명의 물을 구할 때 그분은 값없이 여러분에게 이 생수를 주실 것이며 함께 하시는 위대한 능력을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감사함으로 하나님의 면전에 나아가게 하시고 은혜를 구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늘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